그 어려움과 고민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독자들에게 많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.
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.
안녕하세요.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이신영입니다. 가나안 성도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가나안 성도는 교회를 안 나가는 크리스천들을 지칭하는 말이죠. 가나안 성도가 되는 경우는 다양하겠지만 많은 경우 교회에 대한 실망이 큰 것 같습니다. 다니던 뭐 또는 섬기던 교회에서 실망하고 상처를 입으면서 교회를 떠나게 되고 그로 인해 가나안 성도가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가나안 성도들을 생각해보면 교회의 문제를 살펴보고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지만 정작 내가 그 당사자가 되기 전까지는 그냥 뒤로 제쳐놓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나눌 책은 이런 교회의 문제에 대한 책입니다. 최대위 작가님이 쓴 생각 많은 판다입니다. 네. 이 책은 만화책이에요. 네. 제가 소개했던 만화책이 몇 권 있는데 이 책도 그 만화책과 마찬가지로 에끌툰에서 연재되었던 웹툰을 책으로 엮어서 낸 만화책입니다. 그런데 제가 전에 소개했던 다른 만화책과 차이점도 있습니다. 전에 소개했던 책들은 하나의 큰 스토리로 이어졌는데 이 책은 단편들의 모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짧은 이야기 오십 편을 엮어서 낸 책입니다. 이 책은 교회 생활을 하면서 때때로 어쩔 때는 정말 크게 느끼는 불편함을 직설적으로 지적합니다. 돌직구를 날린다고 할까요? 이 책에 나오는 다양한 캐릭터들에게 우리의 모습을 투영해서 교회의 불편함을 서로 나누고 고민하게 합니다. 획일화, 또 잘못을 덮어버리기도 하고 또 뒤에서 이렇게 도는 이야기들, 진입 장벽과 뭐 헌신페이까지 교회 생활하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문제에 대해서 돌직구를 날리죠. 더 나아가 세상에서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도 이야기합니다. 한국 기독교의 문제들을 일부라고 디펜스해보지만 디펜스 하면서도 정말 일부가 맞나 고민하게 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 따끔하게 아픕니다. 이런 문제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. 뭐 어떤 이야기는 아주 신학적인 고민도 이야기합니다. 또 인공지능 목사에 대한 이야기나 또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, 또 예수님과 초기 기독교 지도자들의 이야기 등은 우리 교회를 돌아보면서 함께 신학적 질문도 던집니다.
다양한 이야기들이 독자들의 공감 속에서 고민하게 합니다. 사실 이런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책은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책은 복잡하고 머리 아프게 접근하기보다는 만화라는 형식을 빌어서 직관적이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더욱 공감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공감을 바탕으로 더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신학적으로 어려운 답을 내리기 위해 이렇게 무리하기보다 그 해답을 이야기하지 못하더라도 그 어려움과 고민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독자들에게 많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. 그리고 그런 공감은 독자들로 하여금 치유의 경험을 하게 합니다. 우리는 무의식 중에 내가 속한 공동체의 문제점을 못 본 척하거나 덮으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교회의 문제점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듯합니다. 그래서 그런 문제점을 이렇게 돌직구로 날려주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야 그나마 문제를 깨닫고 고치기 위해 노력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심지어 그런 돌직구를 맞아도 우리는 아니야 라고 외면하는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생각해보면 우리는 개개인에 대해서는 이것이 죄다, 잘못이다라고 쉽게 이야기하고 정죄하면서 공동체에 대해서는 이렇게 잘못이다라고 이야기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한 점이 교회를 더 잘못된 모습으로 이끌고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다 보니 가난한 성도들도 많아지고 교회는 성도들과 멀어지면서 미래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사회가 교회의 목소리에 반대하기 때문이 아니라 말이죠. 그리고 솔직히 사회가 교회에 반대하기보다는 교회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니, 세속보다도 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교회 안에서 세속보다도 더 세속적인 모습을 발견할 때 깜짝깜짝 놀라곤 합니다. 그것이 요즘 교회의 위기를 가져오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교회 문제를 직시해야 고민하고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책은 그 문제를 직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같아요. 책의 제목이 생각 많은 판다잖아요. 이 책을 읽으면 생각이 많아집니다.
교회 문제를 직시할 때 생각이 많아지는 것이죠. 이 책의 마지막은 이 책이 교회를 단순히 비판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. 이 책의 지적은 교회가 바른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함이라 명확히 이야기합니다. 공동체를 사랑하기에 바르게 나아가기를 바라기 때문에 잘못을 덮는 게 아니라 고쳐나가야 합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교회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세요.